일단은 그 제목을 보지 말고 나하고 조금씩 따라가 보자고. 첫 번째 예문, As I don't have a sister, 내가 어 뭐 언니나 누나가 없었기 때문에 I can't play with one. One이라는 거는 형제 하나가 없어서 놀 수가 없었다 이런 얘기잖아. 그냥 있는 사실 그대로 얘기한 거야. 내가 형제가 없어서 놀 사람이 없다 이런 팩트 자체를 얘기한 거고, 밑에 가면은 if를 쓴 거거든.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쓰는 if는 요 if예요. If it's fine, 괜찮으면 we'll go on a picnic tomorrow. 내일 우리는 소풍 갈 거야. 그러니까 현재에 서서 내일 있을 얘기에 대해서 가정을 하는 거지. If를 썼으니까. 그런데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거지. 이거는 가능성이 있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요거 If I had a sister, 내가 누나가 있었더라면은 I could play with one. 내가 놀 수 있었을 텐데 라는 말이야. 그 얘기는 가능성, 나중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실현 가능성이 없는 것에 대해서 얘기한다는 거야. 이 잠깐만. 이게, 이게 사실은 순서가 바뀌었거든? 요걸 일 번이라고 하고 요걸 이 번이라고 할게. 일 번 같은 경우는 일, 이 번 모두 다 현재에 서서 얘기하는 거예요. 음, 서서 얘기하는 건데 얘는 실현 가능성이 있는 거, 얘는 실현 가능성 없는 거에서 얘기한다. 말하자면 요때 이 번이 바로 가정법에 해당하는 거거든. 음, 여기서 말하는 가정법 과거. 왜 그러냐면은 여기 부분이 지금 보는 것처럼 과거로 되어 있어요. 궁금하지? 과거 시제인데 왜 현재에 서서 얘기하냐고 내가 얘기하는지 궁금하잖아. 자, 이거야. 시제 하나를 우리나라 말과 다르게 이 친구들은 어 뭐지? 이렇게 말을 새로 만들 수가 없었어. 있는 거 가지고 어, 말을 꾸며내야 되는데 가정이라는 걸 꾸며내야 된단 말이야. if만 가지고도 되질 않는 거야. 그래서 시제를 하나씩 떠, 떨어뜨려서 과거를 나타내는 게 아니고 시제 하나 떨어뜨려서 옛날에 내가 하나 얘기한 적 있어. 공손한 표현을 만든다. 아니면은 가정을 한다. 시제 하나 떨어뜨려서 한 발짝 물러나서 이러면 좋을 텐데 뭐 이렇게 상상을 하거나 아니면 나중에 나와 유감을 하거나 이런 표현들을 쓰다라는 거야. 시제 하나를 떨어뜨려서 여기가 if절은 과거가 되는 거고 여기 will 대신에 이제 would나 could를 쓰거든. 이렇게 시제 하나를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보이지? 시제 하나씩 떨어뜨리고 있지?
떨어뜨려서 바로 현재에 서서 가능성이 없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이 친구들은 시제 하나 떨어뜨려서 여러 가지 표현을 하는 거야. 다시 한번 공손한 표현할 때도 Would you do me a favor? Could you do me a favor? 왜 would랑 could를 쓰겠어? 시제 하나 떨어뜨려가지고. 공손한 표현. 그 다음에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없는 거지만 내가 상상해 보는 거야. 이랬더라면 좋았을 텐데 시제 하나 떨어뜨려서 한 발짝 물러서서 얘기하는 거지. 밑으로 가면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나오는 거야. If you got more exercise, 만약에 네가 더 운동을 했었더라면은 your health would be much better. 그러니까 너의 건강이 더 좋았을 거다. 결국에는 여기서 말하는 현실과 반대. 현실의 실현 불가능. 지금 보이지? 말하자면 얘는 현재에 서서 현재에 서서 바로 안 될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자면은 지금 이었더라면은 좋았을 텐데 하고 조금 생각해 보는 거잖아. 그리고 밑에도 she, uh, if she were here with me, 나와 여기에 있었더라면은 she could give me my good advice. 그녀가 나한테 좋은 어, 충고를 해줬을 텐데 가능성이 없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야. 자, 여기서 한 가지만 얘기하면 if절에 보면 지금 재밌는 거 하나 보이지? She인데 was가 아니고 were야. I인데 were예요. 얘네들 전부 다 were 써요. if절에는 was 안 쓰고 다 were 써요. If I were you, if she were, 뭐 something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왜냐하면 이거 was라는 발음의 뉘앙스가 약간 계속해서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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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 보니까 이 뉘앙스가 were로 고정된 거야. was는 좀 어색해가지고 요거는 조금 예외니까 좀 알도록 하고 밑에 가서 얘가 바로 이제 세 번째에 해당하는 거거든. 뭐냐면은 이거는 과거에 서서 얘기하는 거야. 과거에 서서. 서서 뭐 만약 뭐뭐였었더라면은 뭐뭐 했을 텐데 그 이전의 과거에 대해서 이제 어, 과거에 서서 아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면은 가능성이 없는 거에 대해서 음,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여기도 보면은 여기 보면 시제가 어떻게 돼? 아까 전에 여기 보면 과거였었잖아. 위에 보면은 잠시만 줄여볼게. 위에 보세요. 여기에서는 과거였어. 여기는 대과거예요. 여기가 would 현 동사원형, 현재형. 여기는 would에서 시제를 떨어뜨릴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원형인 지금 보이려나? 원형인 요 부분에서 have 피피인 시제 하나 떨어뜨리게 된 거예요. 다시 볼게. 시제 하나 떨어뜨렸어요. 여기 보면은 would 그대로 현재 서서 얘기할 때도 would였었지? 여기가 현재 동사 원형이었었는데 have pp 형태로 바뀐 거야. 이건 과거에 서서 이제 가정, 가정을 하는데 가능성이 없는 거에 대해서 가정을 하는 거지. 그래서 if you had asked me, 네가 나한테 물어봤었더라면은 과거에 서서 얘기하는 거야. I would have helped you. 내가 너를 도와줬을 텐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얘기야. 저기 이거 해석하면 보이지? As you didn't ask me. 네가 나한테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너를 도와줄 수 도와주지 않았다. 결국에는 과거에 이미 끝난 사실이야. 있었 있는 사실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가정에서 얘기한 거지. If Sam had 어 뭐지? Had been a cook, 만약에 그 뭐지? 요리사였더라면은 과거에 서서 얘기하는 거야. He would have opened his own business. 그러니까는 restaurant. 그 식당을 열었을 텐데 일어나지 않은 거야. 과거에 서서 얘기하는데 그러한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다라는 얘기지. 자, 문제 풀어보세요. 중요한 건 위에 거랑 아래 거 B하고 C의 차이가 뭐냐면 이름, 오히려 이름 외우면 되게 힘, 그 헷갈려. 지금 여기 이름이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되어 있잖아. 이름으로 외우면 되게 어려워. 위에 있는 B는 현재 서서 얘기한다. 밑에 C 번에 있는 거는 과거에 서서 얘기한다 라고 생각하고 일어난 사실 아니 가능성이 없는 것, 일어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상상을 하는 거야. 자, if절에 있는 여기 would 현재인 거 봐서는 가정 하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were 써야 되겠지? 과거형? 우리 I면은 was 안 쓰고 were 다 이거 she was, were 이런 거 쓴다고 했잖아. was 안 쓰고. 그리고 밑에도 he would call, would 현재인 거 봐서는 if절은 과거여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도 could have 피피인 거 뭐야? 여기가 현재 완료예요. 그러니까 시제 하나가 떠, 떨어뜨려져 있잖아. 그러니까 과, 대과거. 그 다음에 if절이 대과거. 그러니까 could have pp in 얘가 되겠지? 요거는 과거, if절이 과거니까 would 현재가 되겠지. 요거 현재 서서 얘기하는 거 보이지? As I don't uh, know Jack. 내가 잭을 모르기 때문에 I can't tell you about him. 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어. 그러니까 어, 이거를 과거형 내가 잭을 알았더라면은 I could라고 쓰자. 왜냐면은 이거 can을 썼으니까 would 안 쓰고 could를 쓸게. Could 여기 뭐라고 써야 돼? Tell 현재 써야 되지. 이거 현재에서 서서 얘기하는 거니까. 얘도 아 이것도 현재에 서서 얘기하는 건데 아이고. 그래서 if this jacket 뭐라고 해야 돼? 비동사잖아. 이건 무조건 were. Was 안 써요. 그치? Were not so expensive. 음, 너무 비싸지 않았더라면 나는 would buy 쓰겠지. 이거는 과거에 서서 얘기하는 거 지금 뭐야? 여기 과거 시제 그리고 could 과거 시제니까 과거에 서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은 대과거. I had 어 had 그치? Had 여기 과거 이거 동사 보이지? Had have의 피피 형태인 had를 쓰겠는 거야. Had had 좀 이상하지? Could have pp 써야 되는데 피피가 누구야? 비동사 been. I could uh, have been a writer. 나는 될 수가 있었다. 그러니까 작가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얘도 과거에 서서 얘기하고 있는 거네. 그래서 대과거인 had 뭐 써야 돼? 이거 봐봐. 과거 진행형, 대과거 진행형 써야 되겠지? Been wearing. 만약에 그녀가 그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있었더라면은 그녀는 injured를 당했을 거다? 아, 이거 둘 중에 하나를 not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어디다 만약에 착용하지 않았더라면은 해서 여기다가 could 이거 had not 쓸게. 않았더라면 그녀는 뭐를 할 수 있었을 거다. Have pp 형태인 have injured. 그러니까 상처를 입었을지도 모른다. 사고가 났을지도 모른다. 이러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어법상 어려석한 거 would 현재 이거 과거 써야 돼. 그래서 have 써야 되는 거고 had had. 그 다음에 would have pp? 아, 이거 과거인데 저기 써야지. Would 현재형 써야 되지. 그래서 이거 여기 틀렸지? 뭐라고 해야지? Donate. 다음에 음, 대과거니까 여기는 could have 피피니까 could 아이고, 이게 왜 이렇게 스펠링이 왜 이러지?
Could have taken 써야 될 거고, 그 다음에 would my sister mind 어, if절이 과거야 될 것 같아. 왜냐면 if절이 아닌 게 would 원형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그냥 과거형 put, put on. 알다시피 put, put, put 해서 put의 과거형도 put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대과거, 그러니까 얘는 would have 피피니까 driven, driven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D번은 과거형. 얘 해석으로 해서 문제를 풀면 원래 좋은 거잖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헷갈려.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가 이게 모양을 보고 가는 게 낫지 해석으로 하면은 그게 그거 같아서 잘 안 풀리거든. 그래서 나는 모양 위주로. 그러니까 문장 딱 보고 아, 모양 이러니까 이렇게 가는구나 로 가는 거야. 그래서 if I were at home now, 그러니까 이거 뭐야? 과거니까 여기는 would, will의 과거 형태가 would인 거지. 현재형 이렇게 가야 되고 여기는 could join이라고 해서 could 다음에 현재형 썼으니까 이건 과거일 거야. 노래를 잘 불렀더라면은 sing, sang. 그치? 과거형이 sang이지? 여기는 would have pp 쓴 거 보이지? 그러니까 여기 대과거 had pp. be의 피피는 had been. 그 다음에 여기도 대과거. 그러니까 여기는 would have pp, been 쓰면 되겠네.